중국과 밀크티 동맹 간 전쟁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밀크티 동맹은 밀크티를 즐기는 대만, 홍콩, 태국 젊은이들의 반중공 연대 활동을 가리킵니다. 이번 사태는 태국의 한 유명 모델의 트윗이 불씨가 됐습니다. 위라야 수카람이라는 모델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됐을 수 있다는 글을 트위터에 공유한 겁니다. 그러자 이를 비난하는 중국인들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대만을 국가로 인정한다는 수카람의 과거 게시글까지 찾아내 중국 젊은이들의 분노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런 댓글 작업은 샤오펀웅과 우마오당의 소행으로 보입니다. 샤오펀웅은 중국의 광신적 애국주의 청년 집단이고 우마오당은 중국 공산당 댓글 부대입니다. 샤오펀웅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부정하는 사람을 무조건 공격합니다. 하나의 중국은 중국 본토와 홍콩, 마카오, 대만은 나뉠 수 없는 하나이며 그중 합법적인 정부는 중국뿐이라는 원칙입니다. 이와 관련해 5년 전 걸그룹 트와이스 멤버인 쯔위가 TV 방송에서 출신 국가인 대만 국기를 흔들었다는 이유로 사과 영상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위라야 수카람에 대한 중국 댓글 부대의 공격에 태국 젊은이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중국 정부의 권위주의적, 비민주적 행태를 지적했고 이에 대만, 홍콩, 필리핀 네티즌까지 가세했습니다. 이번 온라인 설전이 촉발된 태국에서도 밀크티를 즐겨 마십니다. 이에 대만, 홍콩, 태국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밀크티 동맹이 만들어진 겁니다. 다국적 설전이 확대되자 태국 정부는 자국 네티즌들에게 이성적으로 대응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태국 주재 중국 대사관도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끼어들었습니다. 최근의 소동은 편견과 무지에서 나온 것이라며 하나의 중국 원칙은 반론의 여지가 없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그러자 태국인들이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중국의 원칙을 강요하지 말라는 내용의 댓글 17,000개가 달렸습니다. 방콕의 중국 전문가 와사나 교수는 반중국 정서가 권위주의에 대항하는 태국인들에게 투쟁의 일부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홍콩 민주화 운동가 조슈아엉은 태국 친구들을 지지해달라며 범아시아 연대 구축을 호소했습니다. 한편 방화벽 때문에 해외 SNS가 차단되는 중국에서는 트위터 계정이 급조되는 현상이 포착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로이터 통신은 친중국 성향의 자동화된 봇 계정이 갑자기 대량 생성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에포크픽이었습니다.